난 이런 나무, 나무 이름도 몰라. 어? 나무 이름 모르는, 이름 모르는 나무야. 이건 왜 벗겨졌을까? 누가 벗겼을까? 아파트가 옆에 절벽이 있고 넓은 공원이 있고, 어, 목동 사람, 사는 사람 한 가지 흠은 가끔가다 지나가는, 아, 가끔이 아니지. 하여간 지나가는 <laughs> 여객기 소음, 그것만 없으면은 참 좋아, 좋았을 텐데. 그게 좀 있어가지고 조금 흠이야. 아, 소리, 저 봐, 어? 적게 나는, 조그맣게 나는 그런 여객기는 없을까? 앞으로? 그거 나오면 아주 환영받을 텐데. 안녕.